오늘 비가 오는데 다른 날로 일정 변경하면 어떤가요? 제일 먼저 오는 표현은 뭐죠? 뭐뭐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제안하는 거죠. 한국인 입장에서 가장 쉽게 떠올려낼 수 있는 것은 how about 이 표현이죠. How about 일정 변경하다. Reschedule, reschedule. About 뒤에 썼으니까 ing 붙여야 되죠. How about rescheduling for another day? 다른 날로 reschedule 하면 안 되냐? 그쵸? How about rescheduling for another day? 이러고 물음표 딱 찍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비가 온다. 요거를 분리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 It's raining today. 이렇게 하면 되죠. How about 말고 why don't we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Why don't we reschedule for 뭐 뒤에는 똑같이 하면 되는 거고, 뭐뭐 하면 어떨까요? 이 말을 할 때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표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원어민들은 자주 쓰는데 한국 사람들은 잘 못 쓰죠. What if? What if? 뭐뭐 하면 어쩌지? 뭐뭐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런 뜻이죠. What if? 똑같이 쓰면 되죠. What if we reschedule for another day? Because 왜냐하면 좀 다르게 할게요. 붙이겠습니다. 왜냐하면 it's raining today. 비가 오니까. 되시겠죠? What if? 이 표현을 많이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앞에서 했던 how about, why don't we 이런 거는 여러분이 이미 잘 쓰고 있잖아요. 이미 잘 하고 있는 거는 그냥 패스하고요. 새로운 거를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원어민들은 어떤 말을 더 많이 쓸까요? 원어민들은 how about, why don't we, what if 이런 거 번갈아 가면서 씁니다. 혼용해서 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한국 사람들은 거의 100% how about 이거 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표현을 다양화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내 표현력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what if, what if 이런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What if we reschedule for another day because it's raining today?
What if we reschedule for another day because it's raining today?
What if we reschedule for another day because it's raining today?
뭐 먹을 거야? 이거 우리가 식당에 갔을 때 메뉴 정할 때 쓸 수 있는 말이죠. 뭐 먹을 거야? So, what are you having? So, 이런 거는 말을 시작할 때 많이 쓰죠. So, what are you having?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분, ing를 썼다고 해서 네가 지금 먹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죠. Ing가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죠. 앞으로 뭐 먹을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What are you having? 그리고 먹는다 그러면 우리는 동사 eat 이거 반드시 써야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굳이 쓸 필요 없죠. 오히려 기본 동사 having 이런 거를 더 많이 활용합니다. 원어민들은. What are you having? 난 칠면조 구운 거 야채랑 같이 먹어볼래. 나 뭐 먹을 거다 라고 대답하는 거죠. I will have 그리고 뒤에 음식이 나오면 되는 거죠. I'll have 또는 아까 물어볼 때 ing로 물어봤잖아요. 대답할 때도 I'm having something 이러면은 내가 뭐 먹을 거다 그런 말이 되겠죠. 미래를 나타냅니다. Ing가. 이런 거는 어떨까요? I will try. 내가 try 해보겠다. 지금 보세요. 먹어본 적은 없는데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 이거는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거죠. 근데 지금 한번 내가 도전해 본다는 거죠. I'll try 칠면조 구운 거. Roast turkey. Roast 하면 구운 거죠. I'll try roast turkey. 야채랑 같이 먹겠다. With vegetables. 그쵸? 간단하죠? I'll try roast turkey with vegetables. 먹어본 적이 없는데 뭐뭐 한 적이 없다. 이거 현재 완료 쓰는 거죠. I've never had it before. 먹어본 적이 없는 거죠. I've never had it before. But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 이 문장에서 포인트는 하더라고. 이게 무슨 말이죠? 이거 풀어낼 수 있어야 되죠. 하더라고. 내가 누구한테 들은 거죠. 누가 나한테 말을 해준 거죠. 그쵸? I heard. 내가 듣기로 맛있다고 하더라. I heard it's really good. 자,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o, what are you having? I'll try roast turkey with vegetables. I've never had it before, but I heard it's really good.
So, what are you having? I'll try roast turkey with vegetables. I've never had it before, but I heard it's really good.
So, what are you having? I'll try roast turkey with vegetables. I've never had it before, but I heard it's really good.
차를 어디에 반납해야 하죠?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는 무조건 의문사를 맨 앞으로 빼야 되죠. 어디에, 어디에, where, where do I 반납하다, return the car. Where do I return the car? 또는 where can I, can I도 가능하죠. Where can I drop off the car? Drop off 하면 떨고 놓는 거죠. 차를 어디다가 drop하면 되겠느냐? 이런 말도 가능하겠죠. 아니면은 차를 반납해야 되는 장소가 어딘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Where are your drop stations? 이런 식으로. Drop stations, 뭐 located 이런 거 붙여도 되겠죠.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 Where are your drop stations located? 이런 것도 다 가능하겠습니다. 저희 지점 어디든 상관없어요. 어떤 곳이든 괜찮다는 거죠. 이거는 지금 사실 문장으로 만들 필요도 없어요. 그냥 at any of our stores 이렇게만 대답하면 되죠. Any에 지금 뜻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곳이든 괜찮다. 이게 any 여기에 다 들어가 있죠. At any of our stores. 저희 지점은 캐나다 전역에 퍼져 있어서 여기까지 지금 하나의 문장으로 끊으면 되겠죠. 우리 지점이 캐나다 전역에 있다. 그쵸? 주어를 our stores, 우리 가게는 are 전역에 퍼져 있다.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Throughout. 이런 전치사 쓰면 되죠. Throughout 하면은 도처에 있는 거죠. 퍼져 있는 겁니다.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And 아무 지점이든 상관없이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문장이 어렵게 느껴지죠? 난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한국어를 보고 그대로 1대1로 대응시켜서 바꿔끼기 하는 방식으로 문장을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못 만듭니다. 저 문장이 뜻하는 바를 대충 70에서 80% 정도 전달하겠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문장을 내가 새롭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주어진 한국어는 하나의 가이드일 뿐입니다. 똑같이 만들 필요 없어요. 의미만 전달하면 된다. 아시겠죠?
아무 때나 갖다 놔도 괜찮다. 상관없다. 그거죠. 그걸 표현해 보겠습니다. You are welcome to. 이건 무슨 뜻이죠? 어떻게 해도 환영이다. 괜찮다는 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You are welcome to drop it off. 떨고 놓는 거죠. 반납하는 거죠. Drop it off anywhere. 어디다가 drop을 해도 you're welcome. 환영이다. 오케이. 괜찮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반드시 you are welcome to 이 표현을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죠. 이것도 그냥 하나의 표현 방식이다. 이렇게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Where do I return the car? At any of our stores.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and you are welcome to drop it off anywhere.
Where do I return the car? At any of our stores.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and you are welcome to drop it off anywhere. Where do I return the car? At any of our stores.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and you are welcome to drop it off anywhere.
작년에 유럽에 가긴 했는데 이탈리아까지 갈 시간은 없었어요. 작년에 간 거니까 과거 시제 써야 되겠죠. I went to Europe. 작년에 last year. 이걸 현재 완료로 해본다면 I've been to Europe. 이런 거 가능하죠. 현재 완료로 하면 해석이 어떻게 되죠? 내가 유럽에 가본 적이 있다. 그쵸? 근데 여기다가는 last year, 작년에 이런 거를 못 붙이죠. 현재 완료를 쓰면은 last year 이런 걸 붙일 수가 없죠. 왜냐하면 last year 이거는 과거 시제니까. 지금 작년에 last year 이것 때문에 과거 시제를 쓰셔야 됩니다. I went to Europe last year, but 시간이 없었어요. I didn't have enough time. 이탈리아까지 갈 시간. To go to Italy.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 went to Europe last year, but I didn't have enough time to go to Italy.
I went to Europe last year, but I didn't have enough time to go to Italy. I went to Europe last year, but I didn't have enough time to go to Italy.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면을 정지해 놓고 다시 한번 영어로 말해 보시죠. 준비, 시작!
What if we reschedule for another day because it's raining today? What if we reschedule for another day because it's raining today?
So, what are you having? I'll try roast turkey with vegetables. I've never had it before, but I heard it's really good. So, what are you having? I'll try roast turkey with vegetables. I've never had it before, but I heard it's really good. Where do I return the car? At any of our stores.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and you are welcome to drop it off anywhere. Where do I return the car? At any of our stores. Our stores are throughout Canada, and you are welcome to drop it off anywhere.
I went to Europe last year, but I didn't have enough time to go to Italy. I went to Europe last year, but I didn't have enough time to go to Italy.